안녕, 바다소녀TV예요. 오늘은요, 저에게 있는 모든 액괴를 소개해드릴 거예요. 여기 지금 안 보이는 것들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있거든요. 요거하고 여기 아래에 있는 이거는 동생 거예요. 동생 것도 소개시켜달라며요. 자꾸 해달라고 하네요. 먼저 바로 가도록 하죠. 먼저 이거는 딸기송이 액괴예요. 이름 같은 거는요, 다 제가 지은 거 알죠? 말랑말랑하고요. 뭔가 딸기처럼 진짜 먹고 싶어요. 말랑말랑한 게. 이거는요, 그냥 요 생크림, 아이유, 뭐였지? 아이유 생크림 슬라임에다가 베이스 조금만 섞어준 거예요. 그러면요, 엄청 말랑말랑해져요. 엄청 말랑말랑해요. 바풍을 해볼까요? 바풍은 잘 안 돼요, 이게. 못하겠어요. 자, 다음으로 가죠. 으쌰, 으쌰. 아, 저번에 올린 액괴후기는요, 제가 그 영상에다 글 하려고 했는데 못하게 해갖고 실수로 올려버렸어요. 죄송해요. 혹시 뭐지 삭제했으면 좋겠다는 분 있으면요, 저한테 댓글 올려주세요. 그러면요, 제가 마음 편하게 삭제해드릴게요. 저는 이제 글 올리는 법 알았으니까 그냥 편하게 보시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이거는요, 제가 만든 액괴예요. 오늘 만든 액괴인데, 이것도 말랑말랑한 건 마찬가지인데요. 엄청 말랑말랑해요. 이게 바다 액괴 만들려고 했는데 색깔을 잘 못해갖고 이게 바다 액괴가 아니라 그냥 이게 제가 그냥 봤을 때는 완전 그냥 초록인데 지금 카메라에 색깔이 다르게 나와요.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이거는요, 그냥 일반 말랑말랑 한 액괴, 그냥 말랑말랑 액괴라고 지었어요, 이름을. 바풍을 해볼까요? 에이씨, 잠깐만요. 이게 바풍이 잘 되거든요? 이게 영상이라 이렇게 좀 하고. 보이죠, 보이죠? 여기 바풍이 됐었어요. 바풍이 됐었어요. 다음으로 가죠.
다음, 짠! 이거는요, 그냥 젤리 괴물이에요. 그냥 젤리 괴물에다가 물 조금만 넣은 거. 그냥 젤리 괴물에다가 물 넣은 거라 바풍은 안 돼요, 잘. 바풍은 잘 안 되는데 랩은 되죠. 랩, 랩, 랩. 랩은 돼요. 자, 오.
누르지 마. 왜 눌러?
자, 아주 말랑말랑하고요. 내가 말했나? 삐꼬삐꼬해요. 젤리 괴물이라고 안 짓고 싶어서 얘를 그냥 체리의 꾀라고 지었어요. 체리의 꾀. 얘는 체리의 꾀예요. 자, 다음으로 가죠. 아, 이거 들어갈 때 좀 방귀 소리가 방귀 소리다. 식사 중인 분들 죄송합니다. 밖에 동생하고 엄마가 있어서 좀 시끄러울 거예요. 이건 동생 거. 동생 거죠. 잠깐 빌린 건데요. 동생이 이거는 포도송이 액괴라고 하네요. 포도송이 액괴는요, 되게 말랑말랑한데요. 포도송이 액괴가 이게 동생이 잠깐 빌려준 거라서 저기서 지금 책을 읽고 있는. 자, 어쨌든 이것도 말랑말랑한 건 마찬가지예요. 바풍을 해볼까요? 바풍은 안 될 것 같은데 잘. 안 되네요. 이것도 동생이 만든 거예요. 뭔가 생크림 액괴? 아이유 생크림 액 슬라임 느낌이랑 비슷해요. 다음으로 가죠. 빨리빨리 할게요. 지금 시간이 없어요. 이것도 방귀 소리가 좀 납니다. 이거는 그냥 아이유 생크림 액괴예요. 이거는요, 살짝 딱딱해서 여기다 베이스를 좀 넣었어요. 바풍은 안 됩니다. 바로 넘어가야 돼요. 이거는요, 다음에 또 한 번 더 소개해드릴게요. 아주 자세히. 이건 리얼 진주 슬라임인데요. 리얼 진주 슬라임인데요. 진주를 빼고 그 남은 액괴로만 만들었어요. 막 로션도 넣고 계속 철었다 하면서 베이스도 넣었어요. 아주 말랑말랑. 이게 여기서 제일 말랑말랑한 건 아니지만 되게 말랑말랑해요. 오. 다음은요, 왕의 꾀예요.
아! 죄송해요. 핸드폰이 떨어졌어요. 자, 이거는요, 제 동생 건데요. 요구르트 액괴. 이것도 만든 거예요. 동생의 모든 액괴를 섞어서, 이게 동생이 만들다가 실패했어요. 근데 실패한 게 너무 우울해갖고 엄마가 거기 동생한테 있는 액괴 다 섞어서 만들었더니 이게 이렇게 요구르트 액괴가 탄생했어요. 오, 아우 무거워. 이것도 말랑말랑해요. 바풍도 잘 돼요. 안 되나? 해볼게요. 살짝 되긴 됐어요, 여기에. 아, 아니네. 여기 됐었어요, 방금 전에. 되긴 돼요. 이게 화면이 작아서 잘 안 되는 거예요. 다음으로 가죠. 이거는요, 제가 직접 엄마 도움 없이 만든 액괴입니다. 엄청 말랑말랑해요. 저한테 있는 액괴 중에서 제일 말랑말랑한 거예요. 이거는요. 오, 이거는요, 바풍이 되게 잘 돼요. 보여드릴게요. 아, 잠시만요. 다시. 제가 바풍을 잘 못해요. 되죠, 되죠, 되죠. 엄청 잘 돼요, 이거. 말랑말랑하기도 하고. 깔끔, 깔끔. 쭉. 귀야미, 귀야미. 엄청 말랑말랑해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른 한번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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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그러면은 안녕! 빠이빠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안녕. I love you.